안녕하세요. 봉천동 황금손 햄찌입니다. 프로크리에이트가 업데이트되면서 재미있는 기능이 많이 생겼는데요. 아무리 기능이 많아도 내가 사용하지 않으면 있으나 마나겠죠. 제가 하나씩 사용해보면서 재미있게 그릴 수 있는 강좌를 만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핀터레스트에서 빛과 그림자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갬성 사진들이 많이 있어요. 이 사진의 색감과 이 식물의 사진을 조합해 볼 겁니다. 좋아, 계획은 완벽해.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사진 옆에 점 세 개 보이시죠? 눌러서 두 이미지 모두 다운로드 해줍니다. 아이패드에 있는 기본 사진 앱에 들어가 보시면 다운로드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새로운 캔버스를 생성해주고 그림을 그려볼까요? 동작 캔버스에 보시면 레퍼런스 기능이 생겼습니다. 레퍼런스 기능을 켜주면 이런 작은 창이 하나 뜨는데요. 이미지를 눌러주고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식물을 불러옵니다. 이제 옆에다가 이걸 띄워두고 참고하면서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색감을 뽑아낼 건데 팔레트에서 플러스를 누르면 여러 옵션들이 뜨죠. 사진 앱으로 새로운 작업을 눌러주세요. 이 사진을 선택해주면 사진에서 사용된 색감을 자동으로 뽑아내줍니다. 이 색상들을 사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바탕색을 깔아주고요. 오늘 사용할 브러쉬는 서예에 있는 기본 모노라인 브러쉬입니다. 새 레이어를 추가하고 저는 동그란 테이블로 그려줄 거예요. 펜을 떼지 않고 꾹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모양이 보정됩니다. 위쪽에 모양 편집을 누르시면 점을 사용해서 모양을 변경해 줄 수 있어요. 레이어를 하나 복사해서 스냅을 켜주고 아래로 살짝 내려줍니다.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부어주고 양옆을 연결해주세요. 팔레트 색을 뽑아내서 사용하니까 색을 고르는데 좀 더 수월하죠. 테이블에 다리를 그려주고 두 레이어를 손가락으로 꼬집어서 합쳐주세요. 그리고 크기를 살짝 줄여서 배치해줄게요.
원뿐만 아니라 사각형 역시 펜을 떼지 않고 꾹 누르고 있으면 모양 편집이 가능합니다. 이제 식물을 그려볼 건데 사진을 잘 보고 줄기의 방향을 관찰해주세요. 그리고 줄기를 먼저 그려줍니다. 꼭 녹색일 필요는 없겠죠. 팔레트 중에서 마음에 드는 핑크빛으로 해줬습니다. 음, 오늘은 자세하게 표현해서 그리지 않고 점으로 표현해줬어요. 레퍼런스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면 아까처럼 다시 들어가셔서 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면 그림이 좀 심심하죠. 이제 빛을 추가해 줄 거예요. 배경 위에 새 레이어를 추가해주고 어두운 붉은빛으로 창문에서 들어오는 노을을 추가할 겁니다. 색을 채워준 뒤에 지우개를 사용해서 창문을 표현해주세요. 조정해 보시면 되게 많은 기능들이 업데이트 됐어요. 오늘 저랑 사용해볼 효과는 빛산란이라는 효과입니다. 화면에 펜을 대고 오른쪽으로 쭉 긁어보세요. 좀 더 디테일한 적용은 아래 탭에서 적용해 보시면 됩니다. 빛의 분산 범위와 가장자리의 진하기 부분을 표현해줘서 자연스럽게 빛을 표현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기능입니다. 이렇게 빈 공간을 클릭해주면 이런 게 뜨는데 미리 보기도 가능하고 취소, 적용, 초기화 등이 가능합니다.
효과를 적용해주니까 더 멋있죠? 빛이 벽만 치진 않겠죠? 각각 테이블과 화분, 식물에도 추가해줄 겁니다. 테이블 위에 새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해주세요. 앞전에 사용했었던 어두운 붉은색으로 빛이 들어갈 영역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빛 산란 효과를 적용해주세요. 음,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게 레이어의 속성을 스크린으로 변경해봤어요. 화분에도 들어오는 빛을 똑같은 방법으로 추가해봅니다. 그림에 들어간 색이 좀 다 비슷한 톤이어서 이번엔 노란색으로 이파리에 들어오는 빛을 그려 넣어 볼게요. 너무 빛이 밝은 것 같으면 레이어 속성을 오버레이로 해주고 불투명도를 낮춰줍니다. 저랑 똑같이 안 하셔도 되고 그림을 그리실 때 내 눈으로 봤을 때 마음에 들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다른 레이어 속성들도 많이 적용해보세요. 에어브러쉬에 소프트 브러쉬를 선택하고 푸른 바탕에 그라데이션을 줍니다. 경계선을 더 부드럽게 이어주고 싶다면 이렇게 그리고 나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주면 돼요. 자, 마지막 화분의 그림자를 추가해 줄 겁니다. 화분을 그렸던 레이어들을 오른쪽으로 밀어주면서 다중 선택해주고 하나의 그룹으로 묶은 후 이 그룹을 복제해줍니다. 하나의 레이어로 병합해주고 조정해서 밝기를 낮춰줍니다. 그림자의 위치를 정해주고 레이어의 위치를 빛 위, 물체의 아래로 옮겨주세요. 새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로 변경해준 다음 뒤쪽에 있는 배경색을 뽑아서 부어줍니다. 이렇게 색을 같은 톤으로 변경해주세요. 그리고 가우시안 흐림 효과로 그림자를 흐리게 표현해줍니다. 자, 드디어 완성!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빛을 추가하니까 좀 더 멋진 그림이 완성되었죠? 좋은 효과들이 업데이트 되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재미있는 강좌 준비해볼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